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비전의 김예슬입니다. 저는 현재 서울 은평구에 소재한 한국여성의 전화 사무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해당 사무실에서는 고 박원순 시장의 발인날, 박원순 시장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한 고소인의 변호인 측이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한국여성의 전화 교육장에서는 한국성폭력상담소와 한국여성의 전화 주최로 서울시장에 의한 위력성, 위력 성추행 사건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이미경 한국성폭력상담소 소장은 기자회견에서 본 사건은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위력에 의한 비서 성추행 사건이라면서 성추행은 사 년 동안 지속되어 왔으며 피해자는 오랜 고민 끝에 지난 칠월 팔 일 서울지방경찰청에 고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가 곧바로 고소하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는 피해자가 서울시 내부에 도움을 요청했으나 시청 측에서 시장은 그럴 사람이 아니다라면서 단순한 실수로 받아들이라고 했다라면서 비서의 업무를 시장의 심기를 보좌하는 역할로 단정짓거나 피해를 사소화하는 등의 반응을 보여서 피해 사실을 말할 수 없다고 고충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 소장에 따르면 이 박 시장이 고소인에게 본인의 속옷 차림을 전송하거나 늦은 밤 텔레그램에서 비밀 대화를 요구하고 또 음란한 문자를 발송하는 등 시간이 지날수록 그 수위는 높아졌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장과 변호인은 해당 사건에 대한 진상을 강력하게 촉구했는데요. 피고소인이 부재한 상황이라고 해서 이 사건의 실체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무엇이 진실인지는 아무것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피해자의 목소리가 나오는 만큼 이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진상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비전의 김예슬이었습니다.